음, 모임 갑니다. 모임. 오늘은 매주 화요일 셋째 주인가요? 예, 그, 어, 상공회의소, 엘에이 상공회의소 이사회가 열립니다. 한 달에 한 번. 참 빨라요. 한 달에 한 번인데, 아, 금방 한 달이 가고, 아, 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아서, 아, 정식물, 아, 그 보민의 우리 누님이 와서 게시해 줬어요. 꼬꼬대. 아침에 딸하고, 아, 레스토랑 디포라고 있어요. 미국은, 어, 캘리포니아만 있는지 미 전역에 있는지 저는 잘, 잘 모르는데, 어, 캘리포니아의 근방에 많죠. 식당 하시는 분들은 필수 그 코스죠. 어, 요즘에는, 어, 한국도 그렇지만 식자재 마트나 이런 데 가보면 없는 게 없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보면은, 어, 다양한 식자재가, 어, 그 시즈닝이라고 하죠. 그 포함해서, 어, 굉장히 다양하게 갖추고 있어요. 근데, 어, 보통 저희들이 도매상에서 다들 갖고 오는데 물건 공급해 주는 데서 급히 가서 사와야 될 에, 거나 이제 그 우리가 부탁하는 그, 어, 도매상들이 없, 없으면 도매상들한테 그러면 이제 가서 직접 구입을 해요. 그래서 오늘은, 어, 딸하고 같이, 아, 정말 딸이 고마워요. <laughs> 네. 앞으로 에이아이 다음에 또 뭐가 나온다 그랬죠? 아, 뭘 먹고 살까요? 로봇 시대에. 정말 미래, 우리야 뭐 그렇지만 미래, 어, 친구들은 정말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그래요. 요즘 뭐 유튜브 들어보면은 에이, 참 어, 모를, 한치 앞을 몰라 모를 그런 시대로 도달하지, 도래하지 않느냐. 저도 지금 음, 어, 상공회의소 이사회를 가지만 제가 요즘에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아, 모든 걸 좀 내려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어, 참 모임이나 뭐 이런 것들도 부질없다라는 생각이 요즘 들어서 많이 드네요. 어, 제가 모임을 여러 개를 하긴 해요. 여러 개를 하긴 하는데, 어, 맨날 보는 사람이 보는 사람이고, 그래서 하나씩 이제 내려놓는 제가 그, 어, 삶을 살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지금 보세요. 어, 내일이면 쓰레기통을 내놓는 날인데 이렇게 빈병에 주워서 어, 생계를 유지해야 하는 사람들이 미국에도 있다라는 거죠. 어, 아무리 잘 살아도 빈부격차는 미국도 예, 많아요. 어, 그 저기 트럼프가 취임한 지 일 년이 되는 날이 오늘이더구만요. 그리고 오늘 여러 가지 한 일의 일들을 이제 뭐 이렇게 백악관에서 어, 발표를 한 것 같아요. 한 일이 많죠, 뭐. <laughs> 예, 예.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했죠. 어, 조용하게 했으면은 지지율이 절대 안 떨어졌을 텐데, 요란한 그 요란하게 일들을 진행하면서 어, 거기에 따른 불만들이 예, 많이 이제 표출된 거죠. 아, 그러다 보니까 사회에 굉장히 그거돼 있다. 아, 정확하게 어디서 조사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여론, 선거 여론조사를 올려놓은 걸 보니까요, 공화당이 이기는 걸로 돼 있어요. 아, 캘리포니아는 아무래도 민주당 강세 지역이다 보니까 우리가 못 느껴서 그러는데, 그리고 언론이 한 굉장히 그 많이 편, 예, 편향져 있다는 그러네, 나눠져 있다 보니까 그 공정한 걸 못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어쨌든 선거는 그렇게 어, 이게, 이게 된다라는 지금 얘기가 나와요. 아, 민주당이 이기면 탄핵 아, 정국을 한다라는 얘기를 하니 하고 있어요. 여기 대통령도 참 그 정도로 여러 가지 일들이 어, 미국도 많이 있다고 봐야 돼요. 다보스 포럼에 이제 연설을 한다 그러죠. 예, 경비가 삼엄하고, 아, 미국이 만들어놨던 국제기구들이 예, 쓸모가 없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르겠는데, 어, 하나하나 미국이 발을 빼고 있어요. 예. 아, 절대 강대만 살아남지 않게, 않겠나란, 아, 그런 생각도 요즘 해봅니다. 그리고, 음, 참 타운의 석양은 이쁘네요. <laughs> 아, 차는 월곡에다 일단 대놓고, 음, 모임에 갔다가, 아, 집사람을 태우고, 어, 퇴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사에 가서 얼굴 비치고 회비 내고, 아, 만남의 광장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요즘 그 모든 모임을 뭐 저도 그 도민회도 하지만 참여율이 상당히 낮아요. 살기 팍팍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점점 뭐 그, 아, 뭐나요? 어, 이해관계가 어, 약해짐으로써 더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도 해요. 어, 실익이 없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해서. 그냥 봉사단체면 완전 봉사단체를 가고, 하여튼 그렇게 가야 되는데 한국 같지 않아요. 아, 제가 그 웨이모가 어느 회사 건지 몰랐잖아요. 저 지금 가네요. 저 웨이모. 저희 구글 거랍니다. 구글. <laughs> 아, 빅, 그, 그 빅테크 기업, 아, 에이아이 기업 포함한 그런 큰 기업, 테슬라, 뭐 스페이스X. 이제는 앞으로 그런 회사들만 살아남지 않나. 뭐 구글. 그저 웨이모가 다니면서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어, 그거 해요. 어, 또 못지않게 테슬라 차량들이 또 얼마나 많은, 어, 데이터를 수집하나요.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저런 그 무인카를, 예, 무인 택시가 지금, 어, 테슬라까지 무인 택시 시장에 뛰어든다면은, 어, 우버나 리프트 같은 회사들은 또 하루아침에 문을 닫겠죠.
그 프린스턴 그 서부에서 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가지고 에, 그 대학을 설립했던 분이 어, 기차, 그죠? 기차가 생기면서 어, 서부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는데 그분이 말을 키웠다 그러죠, 말. 어, 말이 그때는 그 포드가 나오기 전까지 아, 그 여기는 이제 그 베버리 길이에요. 어, 포드 자동차가 나오기 전에는까지는 말이 예, 운반, 어, 교통수단이었으니까 그 말을 사육하는 게 지금 자동차 생산하는 거랑 똑같은 거였죠. 음, 지금 차를 우리가 운전하지만 조만간에 이제 무인카가 등장을 해서 뭐 테슬라 완전 무인카를, 어, 제가 알기로는 지금 웨이모 구글에서 저렇게 차를 무인카 택시를 돌리잖아요. 테슬라도 분명히 다 만들어 놨다고 저는 음, 생각이 들어요. 어, 빠른 빠르지 늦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또 계속 어, 일론 머스크가 그 공언했던 얘기들인데 그게 지금 구글에서 웨이모를 지금 뭐 어마어마한 차량을 돌리고 있거든요. 그걸 조, 조금 지켜보다가 테슬라도 곧 예, 그런 무인 택시를 출시하지 않을까. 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무인카를 어, 소비자가 사잖아요. 그러면 그 차가 어, 전기가 충전되어 있는 상태에서 집에서 대기만 하고 있잖아요. 손님이, 어, 그러니까 주인이 어, 어, 그, 그 타야 되니까 탈 때까지. 그래서 어, 그 택시 무인카가 어마어마하게 테슬라가 예를 들어 팔았다 그랬을 적에 어, 뭐, 뭐, 미 전역 내지 전 세계로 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차량을 갖다가 놀릴 적에 뭐 내가 이제 출근을 일곱 시에 했다가 일곱 시에 퇴근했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일곱 시부터 그 다음날 일곱 시까지는 차가 열두 시간 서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차를 갖다 공유 택시 서비스 개념으로 어, 사용하지 않을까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연 내, 내 차를 다른 사람이 탄다 하면은 그거 오케이 하실 분들이 많겠어요?
뭐 택시로 나갔다가 그 차에서 어떤 일이 있을지도 모르고 어떤 또 뭐 정말 그 뭐야 일들이 생겨날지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저 같으면 안 빌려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그 뭐 차 세워놔서 저 돈을 벌어준다, 도로 돈을 벌어준다 이런 거는 조금 쉽, 쉬운 일이 아니지 않나, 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어쨌든 그런 발상 자체가 아, 대단한 것 같아요. 음, 엘에이는 그, 아, 지금 환절기이기도 하지만 감기 환자가 상당히 많아요. 아, 집사람도 꽤 여러 날 고생을 했는데, 예, 저도 조금 어, 기후 그러, 그래나요? 아우라를 하고 나올 것 같다 그랬나요? 아, 산업의 변천사를 보면은 참, 어, 방직기가 나와가지고 수많은 그, 어, 일자리를 잃어버리고, 어, 정말 로봇이 나오면은 또 로봇이 로봇을 찍어내는 시대에 우리가 살게 되고, 일자리를 로봇이 다 가져가고, 이런 우리한테 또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이런 생각을 또 해봐요. 아, 참 여러 가지 일들이 생겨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아, 목돈까지도 뭐 이런 그 먹고 살기 힘든, 그러면은 제가 볼 적에는 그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일자리는 없어요. 지금 대학, 대학원 나온 고급 인력들이 취업을 못하고 있다 그러잖아요. 지금 미국, 미국도 취업난이 심각하게 지금, 어, 연결되고 있어요. 좀 그 전개되고 있다 그래요. 그랬을 적에 앞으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라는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일자리가 없으면 어, 어, 수입이 없을 거고, 수입이 없으면 뭘 먹고 사나요? 어, 최고 사람이 사는 거에 있어서 최고 그, 그 먹고 사는 문제인데, 아, 참 이제 육가길로 접어들었습니다. 육가길. 아, 육가 먹자골목. 어, 이 골목에 어, 웬만한 거 다 있죠. 여기서부터 이제 있고, 저기 그 큰 빌딩 불빛 들어와 있는데 그 옆에는 주차장 또 다른 사무실이 또 추가로 짓는데요. 어, 저기가 어, 그 사회보장 건물이에요. 사회보장. 그 엘에이 시 산하에 한 이천팔백 명이 하루에 왔다 갔다 한다고 그러는데 부족해서 옆에 또 지어요. 여기 지금 건물 있던 걸 완전 개축을 해요. 신축이 아니죠. 개축을 하고 거의 뼈대만 살리고, 예, 철민 뼈대만 살리고 다 어, 바꾸는 것 같아요. 이, 이 나무집 등 그, 그렇죠. 그런데 이 나무집이 아닌 데는 정말 잘 단체에 들어왔습니다. 음, 우리가 장례식 손님하고, 그러니까 엘에이에서 큰, 아, 식당이 몇 군데 없, 없어요. 그 규모가 뭐 한 백오십 명 이상 들어가는 그런 규모가 북창동, 형제갈비, 조선갈비 뭐 이런, 아, 대부분만 가능해요. 청담. 그러니까 우리 집이 그 프론트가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뭐 가격도 워낙 저렴하게 해주지만, 그 다음에 조만간에 그 일 등, 엘에이에서 일 등 하는, 아, 그 여행사가 있어요. 다음 달부터 저희 집에 올 것 같아요. 매주 정기적으로 오는 멤버가 있다고 그래요. 그 인원이. 아, 그리고 뭐, 어, 이월 이십일일인가요? 메시하고 손흥민하고 여기 지금 엠엘에스, 엠엘에스, 엠엘에스에서, 아, 그, 음, 그 개막전 경기를 그, 아, 그, 그 올림픽 그, 그 개막식이 열리는, 어, 칠만 칠천 명이 들어가는 그 엘에이에프씨 구장 바로 건너편에 있는, 어, 종합운동장에서 하기로 했어요. 티켓 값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저한테 티켓 사, 사달라고 연락 왔는데요. 저는 아시다시피 강원도 레오 회장이잖아요. 그래서 그, 그 지금 만남의 광장 그 오픈한 만남의 광장이 우리 한 백여 명 수용이 돼요. 그래서 거기서 단체 응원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중계권이 애플 티비가 갖고 있는데 애플 티비, 예, 구입을 해서, 음, 많은 친구들하고 같이 응원을 하고, 예, 즐거운 한 세 시간의 시간을 가질 겁니다. 아, 경기장에 다 못 가요. 또 돈도 돈이지만. 여기가 채프만볼 지났어요. 아, 그, 어, 임대료가 엄청나게 비싼 채프만볼을. 아, 그냥 렌트비만 한 육 불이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거기다 캠차지까지 포함하면 어, 상당한 금액을 내죠. 저 역시 어, 닭갈비 있죠. 저기 옆에. 저 역시 춘천 닭갈비, 어, 방탄소년단인 소년단 친구들이 네 번째 방문하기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 왔다 갔고요. 사인도 다섯 명이 해주고 갔어요. 두 명이 빠졌는데 다음에는 어, 다 와서 해주고 가면 얼마나 좋을까요? 아, 여기에 이제 노르만디길이죠. 노르만디길. 여기 그 노르만디 호텔은 아주 유명한 호텔. 킹도넛은 우리 몰에서 최고 오래된 거고, 아, 그 다음에 형제갈비가 여기 한 블록에 있어요. 십 년 됐습니다. 십 년. 형제갈비도 오픈 십 년 됐는데, 어, 지금 뭐 많은 생각을 해요. 아, 아, 참 쉬운 게 어디 있나요? 뭐 세상에 쉬운 게 없어요. 아, 점심에 뭐 와서 먹다가, 아, 저녁 시간에 오니까 가격을 할인 같은 가격을 해주냐고 지금 가이드가 또 연락이 온 거예요. 아이고, 그래야죠. 뭐 요즘 경기도 안 좋은데 해도. 어, 아까 그 개막전 얘기했는데 개막전에 지금 한국에서 천 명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 여행사에서 모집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래서 어, 오늘 이 사이에서 이제 그런 월드컵 단체 그 응원전에 대한 얘기, 뭐, 어, 이런 엘에이에프씨 손흥민 선수에 대한 또 응원 얘기 뭐 이런 게 있을 텐데, 저는 뭐 단체로 어, 어떤 그 장소를 빌려서 응원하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 요식업하는 입장에서는 아, 한인타운에서 아, 그런 그 특수를 예, 요식업 하시는 분들이 너무 어렵잖아요. 아, 그 특수를 좀 누릴 수 있는 찬스를 만들어주는 게 어떤 그런 지역 단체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그 몇몇 아, 지도자들 그 생색내기용 내지 뭐 이런 걸로 아, 참여도 많이 못하는데 음, 한다는 거는 별로 의미가 저는 없다고 봐요. 어, 예를 들어 그 우리가 지금 A조인가요? 우리가 멕시코에서 예, 그 예선전을 다 세, 세 경기 다 치르잖아요. 예. 그러니까 또 왼솔자 어, 뭐야 음, 세 경기를 다 치르고 우리가 이제 그 조별리그에서 일, 이, 일, 이 등만 올라오나요? 삼 등까지 올라요. 그 올라와서 이제 첫 경기가 이제 엘에이 소파이 경기장이에요. 그 많은 경기 중에서 엘에이에서 하는 경기가 몇 개 안 돼요. 여섯 경기를 그랬나요? 그래서 그때 만일에 그렇게 되면은 어, 지금 제가 보릿고개 하는 길이에요. 네. 아, 집사람이 전화 오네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